Fx는 3분의 1 x의 3승에 ax 제곱에 bx 플러스 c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을 갖고 x가 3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그럴 때 극대값을 large M, 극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얘를 구하시오야. 자, 들어봐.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. 얘를 미분했어. 극대극소 나오냐 미분할게. 미분할 때 어떻게 생겼어? x 3승 2ax 플러스 b가 됐지? 근데 최고차항부호가 뭐야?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었지?
2승이요. X 2승.
미안해. 미안하면 되잖아. 2승이야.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지? 그럼 빨랑 1로 만들어 묶어놓고 여기다 뭐라고 놔버려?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으로 놔버리라는 게 포인트야. 얘기를 하지 말고 요거일 때 극값을 갖습니다라고 했잖아. 미분한 거에 묶어지는 근이 곧 요거란 말이야. 이해할 수 있어 없어? 미분해서 0 되는 값, 미분해서 0 되는 값, 곧 근이 곧 그 값을 갖게 하는 x값이란 말이지. 이해돼? 그래서 얘를 보고 이 식을 만들으라는 거야 지금. 그래서 전개를 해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라고. 그런 다음에 얘랑 얘랑 비교해버려. 그럼 바로 답이 정리된다고. 2a가 마이너스 2잖아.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3이겠네. 뭔 말인지 갔어? 그 다음에 극대값 극소값은 이제 얘를 집어넣어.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어. 그래서 빼래. 극대값에서 극소값을 빼래. 상수 c가 없어지면서 값이 딱 정리된다고. 뭔 말인지 갔어?
네.
근데 요것도 답 나왔어. 아, 아까 이거 할 때 여기 이거 이 얘기 안 해줬구나. 2분의 바로가 여기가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간다. 최고차항 계수야. 얘 절대값의 3승이다. 아니, 최고차항 계수는 따로 빼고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따로. 얘 같으면 어떻게 써야 돼? 2분의 3분의 1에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잖아 지금. 그럼 바로 써도 돼. 뭐라고? 얘 3에서 마이너스 1 뺀 거에 3승 끝. 2분의 3분의 1에 64. 그럼 약분 냈고 답 3분의 32.
선생님 왜 무조건 32예요?
아니 문제에 나왔으니까 그런 거야.
그럼 32가 어디서 나온 건데요?
요건 계산한 거고 요 문제는 아까 답이 문제에 나왔었고 극대값과 극소값이 작아서 44번 32입니다. 이렇게.
음.
얘는 계산한 거고.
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주신 거예요?
어차피 양수야잖아. 최고차 차이를 물어보니까 양수야잖아. 거기다.